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동구청에서는 매년 실버들의 건강을 위해 치매 예방교육으로 종이접기 전문 강사 요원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가정의 달과 어버이날을 앞두고 안심지역 관내 아동들이 이십칠 일 공휴일을 이용하여 아동센터에 모여서 종이접기를 하였는데 실버 전문 강사의 도움을 받으며 카네이션 바구니 만들기 체험을 했습니다. 이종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꽃 못 꽂아요.
대구광역시 동구청은 매년 실버들의 건강을 위해 치매 교육으로 종이접기 전문 강사 요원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바구니 지금 만지지 마세요. 오아시스 만지면 안 돼요. 다 했어요?
종이접기 전문 강사가 된 실버들이 학교, 유치원, 아동센터 등에서 아동들을 지도 혹은 교육 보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냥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잘 안 빠지고 좋거든요. 자, 이따 줄게. 자, 이렇게 들어보세요. 여기 들고 요 종이에다가 요거 꼬부린 건 놔두고요. 요 종이에다가 풀을 붙일 거예요. 풀.
아동센터 강사가 전체 지도를 하면 실버 전문 강사는 아이들 옆에서 직접 개인 지도를 해주기도 하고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다가 도움이 필요한 아이에게 찾아가서 개별 지도를 해 주었습니다.
사이사이에 가보면서 발라도 되고 지금 발라도 되는데 편하게 나오는 요 사이사이에 조금씩 발라줘도 되고 이따가 가보면서
가정의 달과 어버이날을 앞두고 안심지역 관내 아동들이 이십칠 일 공휴일을 이용하여 아동센터에 모여서 종이접기 실버 전문 강사의 도움을 받으며 카네이션 바구니 만들기 체험학습을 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느슨느슨하게 감아보세요. 네, 느슨하게 가면 꽃잎 모양이 예뻐져요. 수진아 잘했어요. 그대로. 아니야, 붓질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아니, 안 해도 괜찮아요.
예쁜 카네이션 바구니가 완성되면 아이들이 무척 기뻐하며 실버 전문 강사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며 즐거워합니다.
해도 돼요.
이채영 결승까지 갔다잖아. 일 등 했나 그럼? 아니, 아니 이 등 이 등 아니다. 이거 선생님 그냥 만들기 해도 되겠어요.
아이들은 시장에서 산 카네이션 꽃은 금방 시들지만 우리가 만든 이 카네이션은 오랫동안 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선생님, 오아시스 남은 거 어떡해요? 오아시스 어, 이리 주세요. 내일 또 수업 있어서 써야 돼요. 처음엔 어려웠는데.
완성한 카네이션 바구니를 들고 실버 전문 강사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며 돌아오는 어버이날에 선물한다며 좋아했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